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는 올해 여덟 차례 진행한 미혼 청춘남녀 만남 행사 솔로몬의 선택을 통해 모두 백팔십구 쌍의 매칭이 성사됐다고 이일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 일일 위례 밀리토피아 호텔에서 열린 팔 차 행사에서 총 쉰 쌍 중 오십이 퍼센트인 스물여섯 쌍의 매칭이 성사돼 올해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다섯 차례 행사에서 매칭 성사된 아흔아홉 쌍까지 합치면 이 년차 누적 커플 수는 총 이백팔십팔 쌍, 결혼한 커플은 두 쌍입니다. 참가 신청자 수는 이 년차 누계 총 육천오백여 명, 참여 경쟁률은 평균 오 대 일이었습니다. 시는 행사 때마다 추첨 방식으로 참여자를 선정하고 연애 코칭, 와인 파티, 일 대일 대화, 식사 시간, 본인 어필 타임 등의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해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시는 참가자들이 마음에 드는 상대방을 세 명까지 썸매칭 용지에 적어내면 이를 확인하고 상대방의 연락처를 문자 메시지로 알려줬습니다. 매칭에 성공한 이들은 개인적으로 만나고 있고, 매칭이 성사되지 않은 이들도 뒤풀이를 통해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는 솔로몬의 선택 행사가 미혼 남녀에게 자연스러운 만남의 기회를 제공하고 결혼에 관한 긍정적인 가치관을 확산하고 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또한 내년에도 미혼 청춘 남녀 만남 행사를 추진해 청년들 스스로 결혼과 자녀 계획에 대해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환경을 조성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이한빈이었습니다.